사사기 7장 1절에서 14절입니다. 여룹바알이라는 기드온과 그를 따르는 모든 백성이 일찍이 일어나 하롯샘 곁에 진을 쳤고 미디안의 진영은 그들의 북쪽이요 모래산 앞 골짜기에 있었더라. 여호와께서 기드온에게 이르시되 너를 따르는 백성이 너무 많은즉 내가 그들의 손에 미디안 사람을 넘겨주지 아니하리니 이는 이스라엘이 나를 거슬러 스스로 자랑하기를 내 손이 나를 구원하였다 할까 함이니라. 이제 너는 백성의 귀에 외쳐 이르기를 누구든지 두려워 떠는 자는 길르앗산을 떠나 돌아가라 하라 하시니 이에 돌아간 백성이 22,000명이요 남은 자가 10,000명이었더라. 여호와께서 또 기드온에게 이르시되 백성이 아직도 많으니 그들을 인도하여 물가로 내려가라. 거기서 내가 너를 위하여 그들을 시험하리라. 내가 누구를 가리켜 네게 이르기를 이 사람이 너와 함께 가리라 하면 그는 너와 함께, 내가 누구를 가리켜 네게 이르기를 이 사람은 너와 함께 가지 말 것이니라 하면 그는 가지 말 것이니라 하시니라. 이에 백성을 인도하여 물가에 내려가매 여호와께서 기드온에게 이르시되 누구든지 개가 핥는 것 같이 혀로 물을 핥는 자들을 너는 따로 세우고 또 누구든지 무릎을 꿇고 마시는 자들도 그와 같이 하라 하시더니 손으로 움켜 입에 대고 핥는 자의 수는 300명이요 그 외의 백성은 다 무릎을 꿇고 물을 마신지라. 여호와께서 기드온에게 이르시되 내가 이 물을 핥아먹는 300명으로 너희를 구원하며 미디안을 내 손에 넘겨주리니 남은 백성은 각각 자기 처소로 돌아갈 것이니라 하시니 이에 백성이 양식과 나팔을 손에 든지라. 기드온이 이스라엘 모든 백성을 각각 그 장막으로 돌려보내고 그 300명은 머물게 하니라. 미디안 진영은 그 아래 골짜기 가운데 있었더라. 그 밤에 여호와께서 기드온에게 이르시되 일어나 진영으로 내려가라. 내가 그것을 네 손에 넘겨주었느니라. 만일 네가 내려가기를 두려워하거든 네 부하 부라와 함께 그 진영으로 내려가서 그들이 하는 말을 들으라. 그 후에 네 손이 강하여져서 그 진영으로 내려가리라 하시니 기드온이 그 부하 부라와 함께 군대가 있는 진영 근처로 내려간즉 미디안과 아말렉과 동방의 모든 사람들이 골짜기에 누웠는데 메뚜기의 많은 수와 같고 그들의 낙타의 수가 많아 해변의 모래 많음 같은지라.
기드온이 그곳에 이른즉 어떤 사람이 그 친구에게 꿈을 말하여 이르기를, 보라, 내가 한 꿈을 꾸었는데 꿈에 보리떡 한 덩이가 미디안 진영으로 굴러 들어와 한 장막에 이르러 그것을 쳐서 무너뜨려 위쪽으로 엎으니 그 장막이 쓰러지더라. 그 친구가 대답하여 이르되 이는 다른 것이 아니라 이스라엘 사람 요아스의 아들 기드온의 칼이라. 하나님이 미디안과 그 모든 진영을 그 손에 넘겨주셨다 하더라. 아멘. 우리가 주일학교 때부터 잘 들어서 알고 있는 기드온의 300용사에 대한 본문입니다. 여룹바알, 어제 우리가 말씀 묵상한 것처럼 바알과 다투는 자, 바알과 맞짱 뜨는 자, 이렇게 기드온의 이름이 개명되고 있습니다. 여룹바알, 기드온이라는 것은 도끼로 찍어내는 자, 때려서 부수는 자, 이런 의미가 기드온인데요. 바알의 제단을 헐어버리고 아세라의 목상을 찍어냈기 때문에 기드온이라는 이름도 어울리고 있죠. 근데 사실은 두려워서 돌통, 그 포도즙 짜는 그 돌 속에 들어가서 밀을 타작하고 있는 겁쟁이 기드온의 모습을 우리가 볼 수도 있습니다. 어쨌든 기드온이 그렇게 두려움이 많고 겁이 많아서 돌통 속에 들어가서 그 밀을 추수하는 청년이었는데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니까, 그가 중요한 것은 내가 아니에요. 하나님께서 나와 함께 하시느냐예요. 그러면 상황은 똑같아요. 달라진 게 없어요. 갑자기 신식 무기가 생긴 것도 아니고요. 강력한 군대가 생긴 것도 아니에요. 미디안이 약화된 것도 아니고요. 미디안이 안 쳐들어온 것도 아니에요. 상황은 변한 게 없어요. 변한 건 뭐예요? 기드온이 하나님의 영이 임하시고 하나님의 말씀이 임하니까 담대해졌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것이 이제 하나님과 동행하는 사람들의 특징이죠. 대책은 없어요. 어떻게 하실지 몰라요. 근데 그냥 평안해요. 담대해요. 그래서 제가 청년들에게 가르칠 때 기도하는 사람들, 하나님과 동행하는 사람들은 간이 붙는다. 상황이 달라지는 건 아닌데 상황은 똑같은데 오히려 더 악화되기도 하는데 기도하는 사람은 자기도 모르는 세상 사람들이 이해할 수 없는 평강을 누리고 간이 붙는 것처럼 아주 좋은 의미로 담대해진다. 이게 기도하는 사람들의 특징이고 하나님과 동행하고 하나님과 함께하는 사람들의 인간지각으로 생각하면 불안해야 되는데 불안하지가 않아요.
성령께서 함께 하시면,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면 담대해져요. 기드온 그렇죠. 달라진 거 하나도 없어요. 근데 그냥 담대해졌어요. 32,000명이 모였다고 그랬어요. 므낫세 지파 출신인데요. 기드온은 북쪽 지파 사람들 이렇게 불러 모았더니 32,000명이 모였어요. 많이 모였죠. 근데 1절에 보시면 하롯샘의 기드온의 부대가 진을 쳤다고 그랬어요. 하롯샘, 이 하라드라는 말이 두려워서 떨다예요. 벌벌벌벌벌 떠는 것. 그러니까 하롯샘이 뭐예요? 두려워서 떠는 샘이에요. 이 참 워드 플레이인데요. 하필 그 동네 이름이 기드온의 군대가 있는 곳은 두려워서 떠는 샘, 하롯샘이고요. 또 미디안 사람들이 있는 곳은 모래산, 모래 상수리 나무 창세기에도 그렇게 나오잖아요. 세겜 땅에 아브라함이 처음 왔던 동네가 모래 상수리 나무, 상수리 나무라는 아주 유명한 그 지역의 나무가 있는데 모래라고 그래요. 모래라는 건 선생이란 뜻이에요. 아마도 추측컨대 그 상수리 나무에 사람들이 신의 뜻을, 신탁이라고 그래요. 말씀 탁자잖아요. 신의 말씀을 구하는 나무였던 것 같아요. 성황당 나무처럼. 모래 상수리 나무, 이렇게 아브라함이 갔던 세겜 땅 지역을 그렇게 유명한 랜드마크 같은 상수리 나무 있는 것이죠. 모래라는 것은 이게 어떤 신의 지시를 받는 곳, 선생이라는 뜻이니까요. 그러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은 두려움으로 가득 찬 공포샘 곁에 진을 쳤고, 그에 비해서 미디안 사람들은 선생나무, 모래산 앞 골짜기에 있었다. 이렇게 되네요. 근데 하나님께서 말씀하세요. 나중에 8장으로 넘어가면 미디안 사람의 숫자가 13만 5천 명이라고 나와요. 미디안의 군대는 13만 5천 명이에요. 8장 10절에 보면. 근데 이스라엘 백성들은 3만 2천 명이에요. 13만 5천 명을 3만 2천 명이 이기려면 한 사람당 몇 명씩 죽여야 돼요? 4명씩은 죽여야 돼요. 3만 2천 명이 다 싸워도 13만 5천이나 되니까요. 미디안의 군대는. 근데 하나님께서 기드온에게 너의 군대 숫자가 너무 많다는 거예요. 아니 지금 3만 2천 명으로 13만 5천 명을 이겨야 되는데 한 사람이라도 더 모아야 될 거잖아요. 근데 하나님께서는 네, 숫자가 너무 많다. 그래서 내가 그들을 너희 손에, 미디안의 사람들을 너희 손에 넘겨주지 않을 거라고. 왜냐하면 내가 그렇게 하면 너희들 스스로 자랑하면서 내 손이 나를 구원하였다 말할 것이기 때문에. 숫자 너무 많다는 거예요.
마치 자기 때문에 이긴 것처럼. 근데 사실 이게 인간이잖아요. 지금 두려움에 떨고 있어요. 하루쌤이에요. 하루쌤. 공포로 떨고 있는 샘. 벌벌벌벌 떨고 있다가 그럼 13만 5천을 이기면 하나님께서 이기게 하신 거잖아요. 하나님의 은혜로 이긴 거거든요. 근데 이기고 나면 인간은 뭐라고 자랑해요? 자기가 용맹하고 자기가 잘해서 이긴 것처럼 떠들어요. 아, 이게 이제 남의 얘기가 아니고 제 얘기인데요. 전 진짜 하루쌤이었거든요. 방법이 없었어요. 아무리 노력해도 목회가 안 되더라고요. 개척은 했는데 정말 날마다 전도지 뿌리고 기도하고 말씀 준비하고 그렇게 열심히 전도해도 교회가 자립이 안 돼요. 어느 해는 1년 동안 새 가족이 한 명도 안 왔어요. 여러분 얼마나 그게 힘든 줄 아세요? 매주 나가서 전도하고 그렇게 새벽마다 기도하고 1년에 한 명도 전도가 안 돼요. 그렇게 그런 일도 많았어요. 근데 하루쌤이죠, 하루쌤. 하나님의 은혜로 이건 그냥 뭐 말이 안 돼요. 네. 달라진 게 없어요. 제가 갑자기 영성이 생긴 것도 아니고 갑자기 교회가 부유해진 것도 아니고 달라진 거 없었어요. 근데 하나님께서 구원하셨어요. 하나님께서 은혜를 베푸셨어요. 그러니까 제가 이제 마치 내가 잘나고 내가 열심히 하고 이런 것처럼 말해요, 가끔. 그리고 나서 아차, 회개해요. 이게 인간인 것 같아요. 하루쌤에 있었어요. 벌벌벌벌 떨면서 하나님의 은혜로 하나님의 능력으로 미디안의 군대를 이겼어요. 그리고 나면 마치 자기 때문에 자기가 잘나가지고 이긴 것처럼 자랑해요. 이게 인간이에요. 저만 그래요? 여러분 그렇게 쳐다보지 마세요. 여러분 안 그러세요? 내가 기도 열심히 해서, 내가 믿음이 좋아서, 내가 똑똑해서, 내가 인생을 열심히 살아서, 지혜롭게 살아서 인 것처럼 은근히 하나님의 은혜를 말하면서도 나도 높이고 자랑하는 우리의 모습들 있죠. 그래서 하나님께서 숫자 너무 많다는 거예요. 13만 5천을 앞에 메뚜기 떼를 앞에 놓고 3만 2천 명 모였는데 너무 많다. 그래서 한마디 하라고 그랬어요. 누구든지 두려워 떠는 자는 길르앗산을 떠나 돌아가라. 이렇게 말하라는 거예요.
두려워 떠는 자들이 있어봐야 사실은 전쟁에 도움도 안 되죠. 사기만 떨어뜨려요. 그렇지 않겠어요? 두려워 떠는 사람들이 무슨 전쟁에 도움이 되겠어요? 근데 그래도 두려워 떠는 사람이라도 한 사람이라도 더 있으면 힘이 날 때가 있잖아요. 어쨌든 하나님께서 숫자가 적어서 하나님의 일을 못하는 법은 없더라고요. 예수님 보세요. 12명으로 세상을 변화시키잖아요. 숫자가 적어서 하나님의 일을 못하는 법은 없다. 목숨 걸고 싸울 사람들이 문제지 숫자가 많으냐 적으냐 이건 별로 중요한 건 아닌 것 같아요. 영적인 전투에서는. 하나님께서 승리를 주실 테니까요. 어차피 숫자가 많아도 하나님께서 함께하지 않으시면 패배할 수밖에 없는 것이 영적인 전쟁이에요. 그래서 어쨌든 기드온이 두려워 떠는 사람 가라고. 그랬더니 32,000명 중에 몇 명이 갔게요? 22,000명이 갔어요. 와, 10,000명 남았어요. 이 말 안 했으면 어쩔 뻔했어요? 전쟁하러 나갔다가 집에 돌아왔어요. 금방. 당신 왜 왔어? 두려워서 떠는 사람 가라고 그래서 무서워서 집에 왔어. 이런 사람이 22,000명이에요. 10,000명 남았어요. 3분의 2가 떠났어요. 이제 몇 명 제거해야 전쟁을 이겨요? 13명씩 제거해야 돼요. 4명씩 이기면 되는 4대 1이었는데 32,000명에서 이제 10,000명으로 줄어들었으니까 13.5대 1로 더 늘어났죠. 그런데도 하나님께서 아직도 많다는 거예요. 10,000명도. 그래서 냇가에 가서 물을 마시는데 개처럼 핥아 먹으면 그 다음에 무릎을 꿇고 물을 마시면 해서 10,000명 중에서 개처럼 핥아먹는 300명만 남겨두셨어요. 적군의 동태를 살피면서 이렇게 떠먹는 거죠. 근데 아예 그냥 무릎을 꿇고 얼굴을 쳐박고 먹는 사람들은 근데 뭐 그게 별로 중요한 것 같진 않아요. 하나님께서 숫자가 너무 많으니까 골라내려고 99%를 돌려보내셨어요. 10,000명 중에 300명 놔두고요. 나머지는 다 300명으로 싸우라는 거예요. 13만 5천 명. 집에 갔어요. 당신 전쟁 나가더니 왜 왔어? 물 잘못 떠먹어가지고 오라고 가라고 그래서 왔어. 그렇게 온 거 아니에요? 네. 무릎 꿇고 물 먹었더니 집에 가래.
300명으로 미디안은 전쟁에 나서는 거죠. 리더가 불안하고 두려우면 이끌 수가 없어요, 공동체를. 그래서 하나님께서 밤에 너 혼자 가기 무서우면 부라라는 부하 데리고 가서 미디안 진영에 한번 가봐라. 그래서 밤에 기드온이 부라하고 둘이 내려가서 미디안 진영에 갔는데, 그러니까 리더가 두려움을 제거하도록 하나님께서 특별한 방법 사용하신 거죠. 네, 진짜 해변의 모래같이 메뚜기 수처럼 많았어요, 미디안이. 근데 한 사람이 친구한테 꿈 얘기를 하는 거예요. 이 이야기를 들으면서 기드온의 두려움을 제거시켜 주셨어요. 내가 꿈 꿨는데 보리떡 한 덩어리가, 이게 기드온이죠. 보리떡 한 덩어리가 우리 미디안의 장막으로 굴러 들어와서 그 장막을 쳐서 무너뜨리더라. 이 꿈 뭐냐? 친구가 뭐라고 대답하겠어요? 기드온의 칼이다. 하나님이 기드온의 칼에 우리를 다 이렇게 멸망시켜서 기드온 손에 넘겨주셨다. 공포에 떨기 시작하는 것이죠. 그 꿈 해몽하는 소리를 기드온이 듣고 두려움이 사라지고, 네, 이제 고민과 갈등이 끝난 거죠. 리더가 중요해요. 그래서 리더들이 담대해야 돼요. 그래서 리더들이 하나님과 동행하고 성령 충만해야 돼요. 두려움과 겁을 집어먹으면 세상과 죄에 타협하게 돼요. 그래서 죄가 끌고 가는 대로 질질 끌려다니게 돼요. 그런데 리더가 담대하면 공동체가 세상과 타협하고 죄에 타협하지 않을 수 있어요. 가정도 교회도 나라도 마찬가지예요. 기드온이 두려워하면 어떻게 이 전쟁을 싸울 수 있겠어요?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꿈을 꾸게 하시고 그 꿈을 친구가 해몽하게 하는 소리를 리더인 기드온이 듣게 하심으로써 두려움을 제거시키고 리더가 담대해지니까 이제 하나님의 말씀대로 확신 있게 300명이 전쟁을 수행하게 되는 것이죠. 여호와의 눈은 온 땅을 두루 감찰하사 전심으로 자기를 향하는 자를 위하여 능력을 베푸세요. 지금도 전심으로 하나님을 향하는 사람, 그 사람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은혜를 베푸시죠. 그래서 이 전쟁이 하롯샘, 두려워 떠는 공포의 샘에서 시작했는데 이제 그 하롯이 두려워 떠는 공포가 미디안으로 넘어가 버려요. 미디안의 진영으로. 그래서 모래산 앞에 있었던 그들의 신이든 가나안의 신이든 뭐 가나안 사람들이 묵고 있던 산 아니겠어요? 신령하게 여기는 신성시하던 산, 우리나라 계룡산 같은 데 있죠. 모래산은. 그곳에 있었던 뭔가 신의 능력과 가나안의 영적 기운을 받으려고 했던 그들은, 미디안은 무너지게 되는 것이죠. 사랑하는 자매 형제 여러분, 중요한 것은 숫자가 아니에요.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시는가. 우리 우면동교회가 하나님의 임재, 임마누엘의 은혜를 구하면서 나아갈 수 있기를 원합니다. 특별히 수능을 앞둔 우리 아이들에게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고 담대한 평안함으로 하나님이 그들의 삶을 인도하실 것이라는 믿음의 확신 속에서 우리 아이들이 이 어려운 시기를 믿음으로 살아낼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하는 하나님 아버지, 우리는 좀 더 세상적인 가능성을 높이기 위해서 노력합니다. 적군이 13만 5천 명이면 적어도 우리가 싸울 만한 숫자가 되도록 한 사람이라도 더 긁어 모으려 할 것입니다. 그러나 전쟁은 숫자에 있지 않음을 기억하게 하옵소서. 목숨 걸고 싸울 수 있는, 그리고 담대하게 하나님의 전쟁에 순종하며 생명을 바칠 수 있는 그러한 용사들 300명이 필요합니다. 지금 한국 교회에도, 우리 우면동 교회에도, 또 온 열방의 하나님의 나라에는 기드온의 300 용사가 필요합니다. 인간이 스스로 의지하고 교만하지 않을, 오직 하나님께 승리의 영광을 돌릴 기드온의 300 용사를 일으키시옵소서. 예수님의 거룩하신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